안녕하십니까. 사경환입니다. 사회조사 분석사 필기 시험 일정에 대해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 년 일 회 시험 같은 경우는 원서 접수는 이월 이십오일 날, 그 다음에 이월 이십팔일 날까지 원서 접수를 하셨고, 원치, 작년도에 발표된 자료는 삼월 이십이일 날 필기 시험을 보게 됩니다. 근데 일정이 바뀌어서 사월 이십오일 날 필기 시험을 보시고 최종 합격은 오월 육일 날 발표를 하게 됩니다. 일 회에 합격하신 분에 한정해서 오월 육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다시 한번 응시가 가능하고, 실제로 오월 십육일부터 유월 오일까지 실기시험을 응시하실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 유월 이십구일 날 발표를 할 겁니다. 단 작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합격하신, 필기 합격하신 분들 혹은 이천십팔 년도에 합격하신 분들에 한정해서는 일 회에 응시를 하셔야 됩니다. 이때 응시를 하시는 게 아니라 사월 육일부터 사월 구일 날 응시하시고, 실기시험은 오월 구일부터 오월 이십사일 날 응시를 하시며 최종 합격은 유월 이십육일에 발표를 하게 됩니다. 즉 작년도에 필기를 응시, 아, 합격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 날짜에 응시를 하셔야 되고요. 이천이십 년 일 회에 필기를 합격하신 분들은 요 날짜에, 요 날짜에 응시를 하시면 거의 동등한 기간으로 합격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자격증 취득 합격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